TVU.
하나, 둘. 처음에는 그냥 그림인 것 같았는데 사진기로 이제 친구들이랑 와서 찍으니까 어우, 진짜 같이 옆에서 입체처럼 찍어서 하는 거 보고 참 신기하더라고요. 네, 부산에서 이런 거 딱 나오는 거 보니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트릭아이 미술관은 트릭아이 작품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트릭아이 체험 전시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부산에서는 이런 복합 문화 공간이 여지껏 없었고요. 그래서 최초라고 볼 수 있는데 1500평 규모의 공간에서 200여 점의 트릭아이 작품들 감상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앞쪽 갤러리 공간에서는 앞으로 부산에서 활동하는 신진 작가라던가 아니면 현대미술 이렇게 트릭아이랑 잘 어울릴 만한 전시들이 기획될 예정에 있습니다.
생각한 것보다 여기 주변에 이렇게 집 근처에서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또 할 수 있다 보니까 훨씬 좋은 경험이 되고, 우리 애기들하고 와가지고 볼 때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고 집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저도 좀 새로운 모습으로 이런 문화를 접할 수 있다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